2016년 해빙기를 대비해 가스시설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중구 운남동에 위치한 용궁사의 수월 관음도가 시유형 문화재로 지정돼 새로이 조명받고 있습니다. 30여 년간 소음과 분진에 시달려오던 인천 중구 항운 연안아파트 이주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땅이 얼고 녹기를 반복하며 지반이 약해지는 해빙기를 맞아 2016년 해빙기 대비 가스시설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인천 중구는 3월 2일부터 말일까지 관내 가스 공급시설 LPG 충전소, 도시가스 시설물을 대상으로 해빙기 대비 가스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중구청 및 한국가스안전공사, 삼천리 도시가스 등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주요 가스시설 등에 대한 점검을 통해 시설 개선 및 가스사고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 인명 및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특히 안전의식 제고를 위한 주민 홍보 및 교육을 강화해 사고 발생 시 신속한 상황 보고와 대응체계 구축 등에 중점을 두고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구 관계자는 평상시 가스 안전 점검을 생활화해 단 한 건의 가스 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온 구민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용궁사 관음전의 후불화인 수월 관음도가 시 유형문화재 제76호로 지정돼 새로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용궁사 수월 관음도는 세 폭의 비단을 이어 만들어졌으며 세로 135.5, 가로 174.3 규모로 가운데 화폭이 유독 넓은 불화입니다. 19세기 유행했던 수월 관음도 형식을 잘 보여주는 작품으로 통도사 관음전 관음보살도와 유사한 도상을 취하고 있습니다.
수월이라는 것은 큰 보름달이 물 위에 떠 있는 그런 모습과 같다고 해서 수월이라고 하고, 그러한 형상으로 나타나시는 부처님을 불화로 그린 것을 수월관음도라고 합니다. 이 수월관음도는 1880년에 축연스님과 종현스님이 불화성으로 탱화를 그린 분이시고, 동제스님이 화주성이 되어서 용궁사에 수월관음 탱화를 모셨습니다. 아주 문화재적 가치가 있고 조선 후기의 그런 불화의 그 근간을 살펴볼 수 있는 중요 문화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천시 문화재 관계자는 상궁을 비롯한 여러 궁중인물이 시주자로 참여하고 있는 모습을 통해 19세기 후반 왕실과 용궁사의 관계를 엿볼 수 있어 시 유형문화재로 보호할 만한 가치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열악한 주변 환경으로 고통받던 항운 연안아파트 주민들에게 새봄에 도착한 매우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80년대 준공된 인천 항운 연안아파트의 주민들은 컨테이너 부두를 오가는 대형 덤프트럭이 내는 소음과 먼지, 모래석탄 분진 등 공해에 시달리며 살았습니다. 2001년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의 배상 결정에 이어 2006년 이주 방안까지 나왔었지만 인천시와 해양수산부의 견해차로 문제 해결이 미뤄져 왔습니다. 지난해 유정복 시장이 해양수산부 장관을 만나며 두 기관이 주민 이주에 대해 인식을 같이 하고 지난달 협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인천시와 해양수산부는 아암물류 2단지 개발 사업에 항운 연안아파트 이주 사업을 포함시켜 추진하는 특수목적 법인을 구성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아암물류 2단지는 송도에 위치한 인천 신항의 배후단지로 전체 규모는 월미도의 3분의 1 정도인 259만 제곱미터입니다. 인천시 중구는 조속한 행정 처리와 주민들과의 의사소통을 위해 전담팀 구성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19세 미만의 청소년들을 위한 청소년증을 동주민센터에서 발급합니다. 청소년증은 대학 수학 능력시험, 검정고시, 운전면허시험 등 각종 시험과 은행거래 등에서 신분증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교통수단, 문화시설, 여가시설 등을 이용하는 경우 이용료 면제 또는 할인의 증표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인천시 중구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오는 4월 8일까지 전국 장애인 문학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전국 지역 장애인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으며 주제는 공항 여행 꿈 또는 자유주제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 중구 장애인 사회복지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종지역 무료 법률 상담 서비스를 운서동 주민자치센터에서 개시합니다. 민사, 가사, 행정, 형사 등 법률 제반 사항을 사전 전화 예약으로 영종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상담 후 법률 구조가 필요한 경우 무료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약 및 자세한 사항은 인천대교 홍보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중구 문화회관 공연장에서 3월 26일 찰리 채플린 특별전을 개최합니다. 찰리 채플린 영화 시티라이트 상영 및 마임 공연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